오늘은 C샵의 예외 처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본 강의는 성안북스에서 출판한 문기준 저자님의 책 C# 스타터의 내용과 예제를 사용하여 강의합니다.
다음과 같이 사용자가 잘못된 입력을 했을 때, 프로그램 구동에 필요한 파일을 찾을 수 없을 때, 프로그램을 실행하던 컴퓨터의 메모리가 부족한 경우에 프로그램은 버그가 발생합니다. 개발자는 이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try catch문과 finally문 그리고 throw문을 통해 위와 같은 상황을 예외 처리할 수 있습니다. Try catch문은 개발자의 의도와 다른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 catch문을 실행하는 형태로 다음 예제 코드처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exception e는 C샵의 기본 제공 클래스로 예외 상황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개의 catch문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를 다중 catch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overflow exception과 exception 같은 것을 예외 처리기라고 부릅니다. 만약 다중 catch문을 작성하실 때는 exception은 꼭 가장 마지막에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이 예외 처리기는 다음과 같이 다양하게 존재하니 필요에 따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finally 문은 catch문 뒤에 선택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예외 상황의 발생과 상관없이 무조건 실행됩니다. 그래서 이는 예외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낭비되는 리소스를 반환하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finally 문의 garbage collection을 실행하여 낭비되는 리소스 반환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throw 문을 통해 다음 예제 코드와 같이 개발자가 원하는 자리에서 원하는 조건의 예외 처리기를 호출하고 프로그램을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C샵의 서식 문자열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하고 세미콜론 잊지 마세요.